복제 기작에서 이 일을 하는 여러 가지 효소와 단백질들이 있네요. 그것들 좀 정리한 것 같아요. 볼게요. 자, 먼저 helicase는 뭐예요? 이름 자체가 helix 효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선 구조에 작용하는 효소, 이래서 helicase는 복제 분기점에서 이중나선을 풀어주는 효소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게 helicase가 되겠네요. 자, 얘가 풀어줬는데 이 뒤에서 얘네가 또 결합해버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일 가닥 됐을 때 더 이상 수소 결합하지 않도록 안정화시켜주는 거. 그래서 이름이 단일 가닥 결합 단백질. 회전 효소라는 것도 있었죠. helicase가 풀다 보면은 이 정도만 꼬여 있었는데 helicase가 여기를 점점 풀다 보면 이 뒤쪽에는 어떻게 꼬여? 이렇게 막 꼬인다 그랬죠. 그래서 고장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완화해 주는 거, 압력을 완화해 주는 효소. Primase도 얘기했죠. primer를 만드는 효소니까 이제 primer 아니까, 그쵸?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고, DNA 중합효소가 누구냐면은 뉴클레오타이드를 3번 말단에 하나씩 하나씩 붙여가는 거는 DNA 중합효소라고 해요. 그런데 두 종류가 있대요. 그쵸? 하나는 뭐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primer 옆에서 하나씩 하나씩 쭉 이렇게 붙여서 쭉 신장시키는 게 prime 아니 뭐죠? Polymerase 3라고 하고, 복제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RNA 뉴클레오타이드가 뭐죠? Primer잖아요. 이거를 DNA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쵸? DNA로 바꿔줘야 되는데 DNA로 바꿔주는 것도 결국에는 DNA 뉴클레오타이드를 하나씩 하나씩 붙여줘서 바꾸거든요. 그래서 얘도 중합효소는 맞는데 별도로 one이라고 부른다라는 거네요. 선도가닥, 지체가닥 이렇게 구분했었죠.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복제 원점이면은 한쪽은 이렇게 쭉 이어서 가는 거 선도, 만약에 반대쪽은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지체 가닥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체 지연 똑같습니다. 영어로 lag 똑같은 거예요. 자, 이렇게 나눠서 가는 거 이거 절편인데 오카자키라는 사람이 발견해서 오카자키 절편이다 얘기하는 거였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혹시라도 primer 절편들 사이에 틈새라든지 그런 곳이 있으면 누가 해줘요? Ligation이 연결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연결해주는 효소, 그래서 ASE를 붙여서 ligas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복제기작은 아주 복잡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 효소와 단백질 그리고 그 기능을 여러분이 학습하셨거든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개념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 이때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전체 그림을 보면서 번호 순서를 따라가면서 읽어도 보시고 여러분 스스로 개념을 정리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복잡한 DNA 복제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3차원에서 보여주는 학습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개념을 완벽하게 정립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영상에서 나오는 내용의 이해를 조금만 돕기 위해서 하나만 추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중합효소네요. 그리고 선도가닥 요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 꼬인 걸 풀어주는 게 누구예요? helicase죠. Helicase는 이 앞에서 계속 풀어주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쪽 있죠. 요 밑에 쪽은 지금 뭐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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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복제되고 있거든요. 지연가닥이네요. 그쵸? 자, 지연가닥도 복제하고 있는 중합효소가 있을 거고요. 실제로는 각각 따로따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helicase와 선도가닥을 중합하는 효소, 뭐 지연가닥을 중합하는 효소 이렇게 다 연결돼서 우리 복합체 형태로 한 번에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영상에서 나왔던 거 몇 가지만 찝어드리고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복제 원점이 있으면은 여기를 누가 풀어줘요? 이렇게 helicase가 풀어주고 그러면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 버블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strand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leading strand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쭉 계속 이어가고 있네요. 그쵸? 그리고 이거 뭐예요? 이거 helicase예요. Helicase가 여기서 풀어주면서 helicase에 연결된 이 중합효소 3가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좀 밑에를 볼까요? 이 오른쪽에서 밑에를 보면은 요거는 leading strand라고 하면은 이거는 lagging strand인데 뭔가 나눠서 가는 느낌이 없었죠. 여기서 보면은 여기 primer하고 쭉 가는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쵸? 이거 좀 이상한데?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자, 쭉 가다 보면 벌써 먼저 만든 게 있어요, 지금. 그쵸? 이렇게 해서 절편으로 나눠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방향처럼 보여요, 꼭. 그런데 그게 아니죠. 여기서 한번 휘어줬기 때문에 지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부모 가닥을 주형으로 해서 부모 가닥의 특이적 염기쌍인 뉴클레오타이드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붙여주는 애가 누구예요? DNA polymerase예요. 이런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DNA polymerase 3라고 보통 하고요. 복제 이렇게 쭉쭉 하는 거 말고 마지막에 primer는 RNA니까 이것을 또 DNA 뉴클레오타이드로 하나씩 붙여주는 애 있죠? 얘도 DNA polymerase인데 얘는 1이라고 구분해서 얘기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DNA 절편들 사이에 있는 이런 틈새를 연결해 주는 것은 DNA ligase라고 하네요. 그쵸?
DNA 복제기작은 정말 복잡하기도 하고 용어도 생소하고 어려운 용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몇 번을 읽어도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영상과 이미지를 활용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자꾸 반복을 시켜드리면서 개념을 잡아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은 여러분들의 지식이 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스스로 개념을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